재외 국민을 위한 통합전자 행정 시스템 G4K. 해외 체류 국민을 위해 외교부는 영사 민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재외 공관이 먼 경우 해외 체류 중인 국민들이 민원 서비스를 이용하는 데 어려움이 있어 왔습니다.
여기 태국에서 생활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이제 통장이나 계좌를 하나 만들어야 됐었거든요. 그래서 거기 갔더니 재외국민 등록부 등본을 떼오라고 하셔서 이제 대사관에서 저희 집까지의 거리가 왕복 2시간 이상이 걸리기 때문에
사실 좀 안타까웠어요. 다른 지방에 계신 관계로 비행기를 타고 장시간 여행을 하거나 또는 뭐 기차나 다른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여기까지 와서 신청을 하시는 분들이 있었거든요.
외교부는 이러한 불편함을 해결하고 영사 서비스 이용 편의 개선을 위해 2017년 재외 국민을 위한 통합전자 행정 시스템 구축 TF팀을 발표하여 해외 체류 국민 보호 강화 및 재외동포 지원 확대를 위한 국정과제 10과 재외공관 민원행정 및 영사서비스 혁신을 실천과제로 삼았습니다. 같은 해 5월 재외공관 민원서비스 혁신 정보화 전략계획을 수립하였고, 이듬해 7월 3단계에 걸친 전자정부 지원 사업 중 1단계 재외국민을 위한 통합전자행정시스템 구축 사업을 수행하여 2019년 4월 영사민원 24 서비스를 오픈하였습니다.
외교부가 통합전자행정 시스템 사업의 일환으로 추진 중인 재외국민을 위한 온라인 민원 포탈인 영사민원24가 오늘부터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공관을 직접 방문하는 대신 온라인 포탈을 통해 인터넷으로 편리하고 신속하게 민원 업무를 보고 영사 민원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2019년 7월 착수한 2단계 사업에서는 재외국민등록법 개정 사항을 적용하고 이듬해 7월에 온라인 여권 재발급 신청 서비스를 영사민원 24에서 오픈하였습니다. 2단계 사업에 이어 2020년 8월에는 3단계 사업을 착수하여 수행함으로써 언제 어디서나 온라인 영사민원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도록 영사민원 24 모바일 앱을 게시하였습니다. 2020년 12월 재외국민 등록부 등본 및 해외 이주 신고 확인서 전자증명서 발급 서비스를 개시하였습니다. 해외 체류 재외국민은 영사민원 24 모바일 앱에서 전자문서 지갑을 선택하고 필요한 전자증명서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3단계에 걸쳐 수행한 영사민원 서비스 개선 사업으로 여권 재발급 신청의 경우 기존 공관 방문 횟수를 2회에서 1회로 줄여 민원인 부담을 줄였으며 3주 이상 소요되던 가족관계 등록 신청, 국정 민원 신청 등의 처리 시간을 3일에서 4일로 단축시켰습니다. 무엇보다 온라인 서비스 확대로 재외국민이 공관 방문 없이 편하게 민원 신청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온라인 서비스의 활용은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는 영사민원 24의 회원 가입자 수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외교부는 앞으로도 재외국민을 위한 온라인 민원 서비스를 확대하기 위해 계속 노력하겠습니다.